사실 그렇지 않다라면 일단 그래서 계산을 하는 것이죠. 전반전에 승부를 걸 것인지.
네, 자 왼쪽 뚫렸어요.
자, 이준희, 자, 티아고
오른쪽 비어 있습니다. 슛! 골대 맞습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대 맞았습니다.
보시죠.
다시 보죠.
자, 빠르게 한 번에 볼이 날아왔고요.
이준희였고요. 이준희가 완전히 보고 밀어줬죠. 여기서 오른발로 그냥 밀어넣는데 골 크로스바 맞습니다.
자, 네. 티아고 선수가 지난 그 전남과의 경기에서도 힘들이지 않는 슈팅을 통해서 두 골을 얻어낸 바가 있거든요.
라이징 볼 움켜쥐었습니다. 다 나가라고 지금 외치고 있어요.
<laughs> 자, 킥 정확.
자, 오른쪽 받아내나요?
자,
김정환입니다. 받아냈습니다. 받아냈습니다. 박스 쪽 침투 뒤쪽 때립니다. 잡아냈습니다.
골!
다시 한번.
자, 들어갔어요.
자, 네, 성공시킵니다.
이동률.
이동률 선수가 끝까지 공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거는 정말 기가 막힌 역습이 통하는 그런 서울 이랜드의 득점 장면인데요.
네,
순식간에 이루어졌던 상황이죠.
네, 이동률의 골.
자, 이래서 정정용 감독은 좌우의 발빠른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이 골키퍼가 빼준 것이 정말 좋았고요.
지금 네, 김정환 선수
여기서 완전히 골라줬죠.
뒤쪽으로 잘 내줬어요. 네,
때리고 골키퍼 선방 놓친 볼을 쇄도하면서 이동률 선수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작품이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자, 윤보상 골키퍼가 볼을 잡자마자 빨리 뛰쳐나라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그 볼을 빠르게 김정환 선수에게 연결이 됐고요.
네,
생각해야 되고 또 그날의 컨디션이 좋은 선수가 누구인지 그런 판단을.
네.
자, 이거 김정환 빠른데요.
오, 김정환 따라갑니다.
김정환 빨라요.
이동률은 왼쪽.
자, 이동열 왼쪽에 있고 김정환 빨라요.
자, 김정환 슛!
골문 바깥이네요. 아.
지금 각도상으로는 들어가는 것 같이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laughs> 자, 여기 백보드는 맞은 상황이었고요.
네, 경고가 나오네요.
자, 이게 지금 경고라면은 글쎄요, 페널티킥을 찍었나요?
네. 자, 다시 한번 이제 느린 모습 나오면 확인을 해보죠.
네. 네, 자, 지금
자, 다시 한번 나오네요. 보시죠.
마지막 슈팅 장면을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네, 여기까지.
지금 빨랐거든요, 김정환.
네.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주심이 자, 선호 선수는 어딜까요?
자, 힙슬 올렸습니다. 자, 세노 달려갑니다. 슛!
자,
들어갑니다. 중앙을 관통시켰습니다. 아, 배짱 좋으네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골키퍼들이 판단하기 조금 더 어려워진 부분이 이제 키커들이 차는 방향이라든지 방법이 다양해졌다는 점에서 골키퍼들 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자, 아세노 선수는 올 시즌 두 번째 골을 페널티킥으로 성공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가운데 그냥 때려놓습니다.
자, 일단은 한 템포 늦추면서 이승빈 골키퍼의 움직임을 보고 난 이후에, 그렇죠.
약간 오른쪽인데요. 오른쪽을 택했네요. 네.
반대편으로 슈팅을 시도하는 아세노 선수네.
2대 0이 됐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지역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어요. 두아르테입니다. 중앙 쪽, 중앙 쪽 한번 접어놓고 다시 빼줬습니다. asnawi 올려주고 두아르테입니다. 두아르테 쏴줄 듯 하다가 올라왔습니다. 그냥 티아고 쪽 패싱 골! 만회골입니다. 이준희입니다. 이준희의 만회골.
자, 안산은 두아르테 선수에게 볼이 갔을 때는 분명하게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을 연출해냅니다.
네,
두아르테. 자, 그렇기 때문에 두아르테 선수에게 많은 볼을 주는 게 안산으로서는 좀 유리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보세요. 오른쪽에서 두아르테 선수가 완전한 솔로 플레이를 통해서 반대편 크로스 넘겼고요.
네, 네, 완전히 프리한 슈팅이 됐어요.
자, 이준희 선수 정말
지금 이 티아고 선수에게 집중이 돼 있었거든요.
네,
완전히 논스톱 슈팅, 깨끗한 골을 뽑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제가 이제 아쉬움이 있었고요.
네, 자 직접 들어갑니다.
자, 서울의
이동률이 왼쪽에 들어가 있는데요. 잘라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서울 이랜드는 아세노 선수가 부상으로 지금 잠시 지금 나왔다가 다시 들어간 모양이고요.
네, 자 두아르테 왼쪽 티아고.
자,
안산이 지금 압박을 강하게 하고 있어요.
asnawi도 많이 올라섰죠.
네, asnawi 접어놓고 왼발로 가로주기.
공격적으로. 자, 빠졌어요.
자 정면 쪽, 정면 쪽 슛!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자, 송진규 슈팅이 자, 윤보상 골키퍼의 품에 안기는 그런 슈팅이었네요.
네, 네,
자, 그렇지만 안산 분위기 정말 상승세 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세요. 지금 asnawi 선수가 상당히 공격이 많이 가담해 줬고요.
네,
송진규 선수 곧바로 슈팅. 자, 지금
배달됐어요. 김인성. 자 돌아서지 못하게 두 명이 에워싸는데 자 비어있습니다.
자, 빠졌네요. 빠졌어요.
왼발로, 왼발로 때립니다.
자, 김정환 선수의 왼발 슈팅.
약했어요. 네, 박준영 선수가 들어가야 또 교체 카드가 늘어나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티아고 컨트롤 미스. 오, 다시 한번. 자 티아고 잡습니다. 왼쪽 빼줬습니다. 자 박스 안쪽 접근, 오른발로, 오른발로 때립니다.
자, 감차 슈팅이 되나요? 오!
굴절됐습니다. 골키퍼 맞고 나갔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금 이 굴절되면서 골키퍼가 타이밍을 뺏겼어요.
자, 지금 박동희 선수의 왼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슈팅이 약간의 굴절과 함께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윤보상 골키퍼 선방 아주 좋았네요.
네, 아세노 선수가 뛰질 못하네요.
네.
박준영 선수와 그 사이에 교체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서울 이랜드 선수들은 지금 자, 좋아요. 지금 김원식 좋아요.
네, 김원식이에요. 때릴 수도 있어요.
자, 오른쪽에 나가는 선수 슈팅하네요.
때릴 수도 있어요. 때립니다. 나갔습니다.
자, 김원식 물론 슈팅 충분히 할 수 있었고 좋은 위치였죠. 그렇지만 또 오른쪽에 한편으로는 서보민, 최강훈 선수가 빠르게 오버래핑을 나가줬거든요.
네,
지금 보세요. 오른쪽에 완전하게 비어있는 자리도 있었지만은 물론 김원식 선수 충분히 슈팅을 할 수 있었고 또 나가는 탄력이었기 때문에 가능성도 있었습니다만은 부분들이 좀 아쉬웠는데 자, 빠졌어요.
네, 네, 네. 자, 두아르테 쪽 슛!
골 옆그물이네요.
바깥쪽 골대를 맞았습니다.
최건주.
네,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고요.
아. 자, 그렇지만 순식간에 asnawi 그리고 두아르테 최건주로 이어지는 속도는 상당히 빨랐습니다.
네.
보세요. asnawi 선수 치고 들어가죠.
자, asnawi 쪽이죠. 네, 이 연결 좋았고요.
네. 자, 볼 살았어요.
오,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자, 이번 김인성 살리나요?
깔아줍니다. 자, 좋은 기회입니다. 김인성 골키퍼 스쳐서 나갔습니다.
나가네요.
이건 아까운 대목이네요. 너무 뺐어요, 바깥쪽으로.
자, 지금 참 서울 이랜드로서는 절대적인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네.
김인성 선수가 이런 것을 해결해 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기가 막힌 연결이 들어갔는데요. 깔아줍니다. 자, 김인성 또 한 번의 기회.
아, 이 볼 일단 살았어요.
네. 자, 김인성 비어있어요. 김선민 왔어요. 때립니다. 골대 맞습니다. 다시 한번 터치. 와, 이게 골대 맞습니다.
자, 또 마지막 터치 김인성 선수 놓치네요.
네.
글쎄요, 김인성 선수 조금은.
장유석. 추가 시간은 5분입니다. 자, 벗겨냈어요.
자, 빠져나가나요?
두아르테 한번 잡아놓고 골라주고 반대쪽 헤더!
뒤쪽에. 자, 옆그물이네요.
역그물이에요. 역그물입니다.
자, 역시 두아르테 선수가 솔로 플레이를 통해서 좋은 장면을 여러 차례 만들어 주고는 있습니다만은 마지막 골문을 여는 데는 실패하고 있는 안산입니다.
네. 자, 추가 시간 5분입니다.
지금도 보세요.
네, 완전히 접어놨죠.
완벽하게 네, 수비 따돌리고요. 그리고 마무리 슈팅. 아, 저 볼이 왜 글쎄요, far post 쪽이 아닌 니어 포스트 쪽으로 볼을 향했고요. 아, 네.
김경준 선수의 마무리가 역그물을 때렸습니다. 그대로 진행됩니다.
자, 이 볼이 자, 일단 살리지 못하네요.
네, 자, 오른쪽 asnawi.
자, 기회가 왔어요. asnawi.
네, 앞에는 두아르테.
자, 돌아 나가겠죠.
네, asnawi 들어갑니다.
돌아 나갑니다.
박스 안쪽 접근, 왼발 슛!
넘어가네요. 자, 코너킥이죠. 아,
아, 두아르테 선수가 이제 동료들을 향해서 집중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asnawi 선수가 이타적인 움직임을 해줬기 때문에 두아르테 선수.
맞아요. 자, 이 승부 몰라요. 다시 asnawi, 이 조합이 오른쪽에서 오늘 위력을 발휘합니다. 다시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반대쪽 헤더!
자, 빗나가네요.
또 나갑니다.
자, 이거 절대적인 찬스였는데 안산.
슈팅으로 치면 난사입니다. 난사가 전부 다 골대를 외면합니다. 아, 빗맞았어요.
자, 정말
제대로 임팩트가 되질 않았습니다. 이마 끝에 흐르면서 맞았습니다.
아, 너무나 아쉬웠던.
서울 이랜드는 개막전에 경남 그리고 바로 안산을 연거푸 격파하면서 2연승을 거두었었고요. 또 한 번의 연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올 시즌 두 번째 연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 서울 이랜드. 자, 앞에 깔아뒀습니다. 중앙쪽 슛! 골!
들어갔어요. 자, 결국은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동점골! 자, 끝까지 알 수 없는 경기 몰아붙인 안산 결실을 맺었습니다. 김경준 선수네요.
자, 여러 차례 기회를 놓쳤던 김경준 선수가 결국은 해냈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알 수 없네요. 경기. 거의 뭐 붙이는 승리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안산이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
다시 보시죠. 정면 쪽 잘 밀어줬고요.
자, 이 장면 잘 돌아섰고요. 네.
네.
자, 두아르테 선수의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서울 이랜드 수비 선수들은 그쪽으로 조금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김경준 선수가 그것을 이용해 돌아서면서 180도 터닝 슈팅, 팀의 귀중한 동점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네. 네. 네, 김경준 선수가 올 시즌 3호 골을 뽑아냈습니다. 통산 11호 골입니다.